한 달 전 농장에서 그 봄꽃을 사서 여기 앙상하던 그 정원에 심었습니다. 정성을 쏟고 물을 주고 또 풀도 뽑아주고 그렇게 사랑을 담아서 이 식물들을 매일 바라볼 때 정말 너무나 예쁘게 이 세이지민트도 잘 자라고 이렇게 예쁜 꽃들을 피워서 기쁨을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. 처음 필 때는 이 세이지민트가 핑크색, 빨강색이 피더니 요즘에는 흰색도 피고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피어나는데 꼭 두 송이씩 이렇게 붙어가지고 너무 예쁘게 소녀들이 손을 잡고 춤을 추듯이 정말 앞다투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. 이제는 이 분홍 바늘꽃도 너무나 예쁘게 한 송이 두 송이 피더니 오늘 아침에는 거의 한 스무 송이 정도, 그리고 꽃대도 엄청 길게 이렇게 올라와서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정말 꽃봉오리들을 보니까 희망이 생기고 소망이 생깁니다. 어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 아이들을 들여다보고 대화를 하고, 아, 정말 첫물이어서 아이들이 또 더 예쁘게 피는 것 같아서 오늘 또 얼마나 많은 사랑의 속삭임을 이 꽃들과 함께 나누고 왔습니다. 분홍 바늘꽃이 정말 꽃대 그 마디마디마다 꽃이 피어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또 예뻐서 함께 또 사진도 찍고 그런, 그런 이 아름다운 정원이 되리라고 꿈을 꿔봅니다. 피어나는 꽃들을 보면서 그 사운드 오브 뮤직에 나오는 그 소녀들 도레미송도 떠올려보고 또 함께 뛰어다니는 그런 장면들도 생각하면서 저도 노래를 흥얼흥얼, 어, 그려보는 그런, 어, 행복한 시간을 또 가졌습니다. 이렇게 자라서 꽃들이 피고 향기를 날리고, 어, 이렇게 기쁨을 주는 것을 볼 때 우리들도 정말 내가 또 어떻게 꽃들처럼 향기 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, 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, 아, 오늘 또 물을 주면서 정말 예쁘다, 정말 니네들 꽃을 피워서 고맙다, 그런 인사를 나누었습니다.
분홍 바늘꽃, 정말 이름도 예쁘고 그 수술이, 꽃 수술이 꼭 바늘 모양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가늘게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어, 식물들에게 칭찬하고 예쁘다, 사랑한다 이런 달콤한 언어들을 줄 때 식물들도 그의 마음을, 우리의 마음을 아는 것 같다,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. 식물들이나 꽃들에게 우리가 칭찬의 언어를 표현하고 이렇게 전달할 때 식물들 또한 우리에게 향기를 주고 예쁜 자태로 우리에게 기쁜 마음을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식물이 있어서 참 행복하고 꽃이 있어서, 어, 즐겁고 행복한 그런 날입니다.